요즘 산 책.
작년에 출간된 장류진 작가의 단편 소설집 일의 기쁨과 슬픔, 아직까지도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도 물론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직장생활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공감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분량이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진짜 순식간에 몰입해서 읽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장류진 작가가 신작이 나왔다길래 덥석 결제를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구천오백 원, 만 원도 안 되는 책 가격이 찝찝하기는 하지만 뭐 장류진 작가 이름만 믿고 중편 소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작품의 분량을 계산해보면 대략 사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K-픽션 시리즈가 무엇일까? K-팝, K-패션 뭐 이런 것처럼 문학작품들도 세계로 수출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일까? 뭐 의도가 뭐가 되었든 사십 페이지짜리 소설인데 구천오백 원이면 좀 비싼 것 같습니다. 솔직히. 장류진 작가의 신작이 또 이런 식으로 출간되면 또 구매를 할 거냐, 흑우처럼. 네, 합니다. 작품이 너무 좋아서 다 읽고 나니 일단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전혀 들질 않습니다. 이 책 다 읽는데 삼십 분도 채 안 걸린 것 같은데 그 잔상이 떠나지를 않네요. 심지어 내용이 묵직하거나 강렬한 그런 내용도 아닌데 메시지 자체가 너무 명확하고 장면 하나하나가 생생하게 그려집니다. 진짜 재미있는 단편 영화 한 편을 본 기분입니다. 내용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주인공 준경이 아내와 도쿄로 여행을 갑니다. 거기서 준경을 맞이해주는 재일동포이며 준경의 대학 동기인 경구, 그와 함께 셋이서 도쿄 투어를 합니다. 그런데 아내는 둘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뾰로통해 있습니다. 그런 아내에게 준경은 경구의 친절함이 자신들에게 하는 배려라고 이야기하고, 아내는 그것이 배려가 아니고 본심을 돌려 말하는 일본인 특유의 화법이라고 되받아칩니다. 준경은 과거 대학 시절 겪었던 경구의 이중적인 행동들, 어떤 면에서는 완전한 일본인 같은, 어떤 면에서는 한국을 동경하는 듯한 그런 모습들, 그리고 그와 함께한 도쿄 여행 중에서 그가 뱉었던 말들과 행동들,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경구의 정체성이 일본에 사는 한국인인 건지 피만 한국인인 완전한 일본인인 건지 계속해서 헷갈리게 합니다. 그 헷갈리던 와중 경구의 갓난쟁이 딸 마야를 안아봅니다. 그 순수한 아이는 한국인인지 일본인인지 그게 뭐가 중요하냐는 듯이 말없이 웃기만 합니다. 사람들은 관계 속에서 타자를 늘 해석하려 한다. 작품 해설의 첫 문장입니다. 갓난아이 마야가 말없이 웃는 장면에서 깨닫게 되는 그 메시지, 한 문장으로 완벽하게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누구냐, 김지훈 문학평론가님.
사람마다 특성이 다 제각각이고 다양할 수밖에 없는데 내 멋대로 기준을 잡고 상대방을 재단하고 평가하고 나쁜 사람 좋은 사람 규정하고 이러지 말자. 조금 진부한 말로 하면 사람의 성격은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다. 요런 메시지입니다. 좀 더 오버해서 얘기하면 사회생활 얘기로도 이어지는데 이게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상대방을 순수하게 바라볼 수 없는 경우도 많죠. 음흉한 속내를 감추고 이해타산을 일일이 따져가며 관계를 맺고 끊고 그럴 수밖에 없는 사회구조이기는 하니까 말이죠. 경쟁사회니까 말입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긴 한데 여기에 끼지 못하고 뒤처지는 사람들이 틀린 것은 결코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가끔씩 애플이나 페이스북 같은 엄청난 걸 만드는 경우도 있죠. 자꾸 이야기가 길어지고 산으로 가는 것 같은데 그만큼 여운이 많이 남았다는 소리입니다. 메시지도 메시지지만 경구의 정체성에 대한 의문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아내와 미묘한 신경전이 이어지는 장면, 거의 한국인인지 거의 일본인인지 헷갈려하는 장면에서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웬만한 스릴러 못지않게 쫄깃합니다. 짧은 책이지만 정말 강추합니다. 오늘의 책 리뷰, 장류진 작가의 도쿄의 마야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